안녕하세요. 오늘은 경제적 자유를 위한 첫걸음 스마트 저축 전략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경제적 자유라는 말 한 번쯤 들어보셨죠? 자본주의 사회에서 경제적 자유는 내가 원하는 꿈을 실현하고 더 나아가 삶을 보다 풍요롭게 살아가는 중요한 요소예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저축이 어렵고 복잡해야 할 필요는 없어요. 오늘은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저축 전략 5가지를 소개할게요. 첫째, 자동 이체를 활용해보세요. 매달 정해진 날짜에 자동으로 저축 계좌로 돈이 이체되도록 설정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돈이 들어오는 즉시에 저축이 되는 거라 더 이상 저축할 생각을 안 해도 되니까 너무 편리해요. 즉, 저축이 습관이 되는 것이죠. 둘째, 소비 패턴을 파악하는 것이에요. 한 달간 내가 지출한 내역을 기록해보면 어떤 항목에 돈을 더 많이 쓰는지 알 수 있어요. 우선순위가 있는 지출이 어떤 건지 알게 되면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저축에 더 많은 돈을 돌릴 수 있게 됩니다. 셋째, 목표를 설정하세요. 구체적인 저축 목표가 있으면 더 동기부여가 돼요. 예를 들어 여행 경비나 새로운 차 구입 같은 목표를 설정하면 그 목표에 맞춰 저축할 수 있어요. 목표를 시각화해두면 저축이 더욱 즐거워진답니다. 넷째, 작은 저축부터 시작해보세요. 예산이 빠듯하더라도 1,000원이라도 매일 저축하는 습관을 가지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 금액이 쌓이고 쌓여 큰 돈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작은 성공이 큰 의지를 만들어준다는 점 잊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할인 상품과 쿠폰 활용이에요. 필요한 물건들을 살 때 할인 정보나 쿠폰을 활용하면 지출을 줄일 수 있어요. 이렇게 아낀 돈은 바로 저축으로 옮길 수 있으니 똑똑한 소비가 경제적 자유로 가는 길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5가지 방법을 정리해 볼게요. 첫째, 자동 이체로 저축 습관 만들기. 둘째, 소비 패턴 파악하기. 셋째, 저축 목표 설정하기. 넷째, 작은 돈으로 시작하기. 마지막으로 할인 상품과 쿠폰 활용하기. 경제적 자유를 위한 첫걸음은 생각보다 가까이에 있어요. 이 작은 전략들을 통해 여러분도 재정적으로 더 자유로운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저축을 시작해보세요.